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원웨이 인사이트입니다. 오늘은 직통열차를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이게 두 번째죠. 한번 타보겠습니다. 벌써부터 와있네. 정확한 5회.
直达列车实行对号入座制，请您务必核对车票，对号入座。
정확한 5회.
この列車はソウル駅行きの直通列車です。直通列車は座席指定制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、指定されたお座席をご利用ください。
여기구만. 이게 이쪽이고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. 여기서 이제 서울역까지 가는 건데 아주 재밌을 여행이 될 기정입니다. 저기는 뭐 일반 열차 타는 곳이고 확대해 드릴게요. 저쪽은 일반 열차, 여기는 직통열차. 일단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화장실. 이따 가볼게요. 여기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. 일반 열차 들어오고 있고, 여긴 독백 공간. 여기 독백용 공간인데 아주 정리처럼 돼 보입니다. 좀 답답해 보이긴 하네요. 여기는 2호 칸. 여기 제가 예전에 한번 탔던 곳이죠. 여기는 마지막으로 1호 칸입니다. 네. 일단 이렇게 됐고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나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주황색. 이제 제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. 오.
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서울역, 서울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정문, 내리실 때 발맞음에 주의하시기
お出口は右側です。1号線、4号線をご利用のお客様は、座席の前に置かれている利用案内文を必ずご確認の上、地下3階にご移動をお願いし、KTX 列車をご利用のお客様は、地上2階にご移動をお願いします。